교수님, 제가 자면 가위에 잘 눌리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 분들이 또 주위에 많더라고요.
많죠.
예, 이거 원인이 무엇이고 좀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잠자다 가위에 눌린다. 자, 이것을 수면 장애 또는 수면 마비라고도 하거든요. 그러면 가위 눌린다, 자르는 가위 이걸까요? 아니에요. 가위는 가운데, 정가운데 중심을 뜻해요. 그러니까 나의 정가운데를 옴짝달싹 못하게 확 누른 거죠. 누가요? 인간이 인간을? 아니죠. 보이지 않는 기운이 나를 누른 겁니다. 그러면 정가운데 가위에 왜 눌릴까요? 나의 심신이 불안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평상시 마음의 평온이 중요하고요. 신경의 예민함을 줄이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평상시 운동을 통해서 혈액순환 또한 좋게 만들어야 돼요. 혈액순환이 잘 되면 우리의 기운도 잘 돌아가요. 이것을 기혈순환이라고 하지요. 자, 그러면 학문적으로 가위 눌림으로부터 벗어나는 첫 번째가 뭘까요? 바로 잠자는 머리 두침 방향이에요. 즉 침대 머리 방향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사주팔자를 다 알면 명확하게 그 방의 풍수까지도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보편적으로 오늘 띠에 따른 두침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먼저 범, 말, 개띠인 분들은요, 잠자는 머리 방향을 방의 중심에서 봤을 때 남서쪽으로 머리를 두면 좋아요. 그리고 돼지, 토끼, 양띠인 분들은 잠자는 머리 방향을 동남쪽으로 두면 좋아요. 그리고 원숭이, 쥐, 용띠인 분들은요, 잠자는 머리 방향을 북동쪽으로 두면 좋고요. 뱀, 닭, 소띠인 분들은요, 잠자는 머리 방향을 서북쪽으로 두면 좋아요. 자, 그 상태에서 가위가 눌렸습니다. 그러면 옴짝달싹 못하죠. 숨도 못 쉬어요. 벗어나고 싶어도 진짜 안 되죠. 이럴 때 첫 번째는 침착해야 돼요. 그리고 꿈속에서도 심호흡을 코로 들여 마시고 입으로 한번 내쉬는 겁니다. 그리고 손가락, 발가락 하나 움직일 수 없죠. 그런데요, 손끝, 발끝부터 최대한 하나씩 하나씩 움직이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이러면 몸은 깨어있지 않지만 정신은 깨어진 상태가 되거든요. 그때 눈동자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눈을 서서히 뜨려고 노력해요. 그때 과감하게 딱 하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어요. 결국에는 일체의 유심조, 마음의 문제고요. 몸의 건강 상태의 문제입니다. 가위 눌림 걱정 마시고요. 힘내십시오. 파이팅입니다.